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 장, 창세기 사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한 절씩 천천히 교독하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나와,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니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가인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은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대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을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캄캄하고 추운 새벽에 하루를 시작하는 첫 미명 이 시간에 우리의 단잠을 깨우시고 주의 전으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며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 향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전으로 올라온 이들이나 각자의 삶의 처소에서 주님의 임재하심을 기다리고 사모하는 이들에게 오늘도 동일하게 찾아가 주시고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며 우리의 소원과 소원을 만족케 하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어디로 갈지 모르고 어떻게 행할지 몰라 주님의 도우심만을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겸손히 엎드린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밤마다 성실하게 아침마다 인자하시게 인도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 은혜와 은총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얼마나 애절하고 간절한 마음이 있어 이 아침에 주님 임재하심 앞에 우리가 섰습니까? 우리의 모든 기도와 간구를 오늘도 들으시며 응답하시고 내 소원보다 또 바램보다 오늘도 변함없이 넘치게 채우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는 말씀도 나에게 주시는 음성으로 들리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순종의 삶으로 오늘도 우리의 걸음걸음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담과 하와는 넘지 말아야 할 선, 그리고 넘지 말아야 할 경계를 뛰어넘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죽 옷을 지어 입히셨다 그랬습니다. 가죽 옷은 짐승의 피를 흘려야 하기 때문에 희생 제사를 상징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우리의 희생 제물이 되신다라고 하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속 사역을 창세기부터 보여주는 징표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깨닫고 아담은 하와, 그 아내에게 하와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죠. 하와는 모든 생명의 어머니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약속이 이제 하와를 통해서, 자기 아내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에 대한 굳은 신뢰를 표현하는 그런 행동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그 약속대로 아담과 하와에게 새로운 생명, 아들을 주셨는데요. 그 첫째 아들의 이름은 가인이고 둘째는 아벨입니다. 가인의 이름의 뜻은 여러분 가진 성경의 각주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등남, 여호와로 말미암아 내가 아들을 낳았다. 즉 이 아들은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하는 뜻이고요. 아벨은 숨, 호흡, 뭐 생기, 혹은 한숨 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아마도 억울하게 죽은 그의 운명 때문에 한숨 이런 이름의 뜻으로 아마 해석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인은 농부가 되었고요. 아벨은 목축업을 하게 됩니다. 양을 치는 자가 되죠. 그리고 세월이 지난 후에, 삼 절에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이 땅의 소산으로 여호와께 제물을 드렸고 제사를 드렸고, 아벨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다, 제사를 드렸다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고 아벨과 그의 제물만 받으셨다. 사 절 말씀에 그랬죠. 이것에 대해서 가인은 큰 불쾌감을 표시합니다. 사 절에 보면, 오 절에 보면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 그랬습니다. 이 부분도 선악과만큼이나 뭐 그 정도는 아니지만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 처음부터 말씀을 하실 것이지 하나님께서 양의 새끼와 그 기름, 그러니까 고기만 받으시는 것처럼, 그리고 곡물은 받지 않으시는 것처럼 라고 하는 게 일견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결국 이 일 때문에 가인은 그의 동생 아벨을 홀로 들에 있을 때 쳐 죽였다 그랬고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되는 불명의 이름이 됩니다.
어, 가인은 이렇게 동생의 제물만 받으심에 대해서, 동생의 제물만 받으심에 대해서 몹시 분하고 안식이 변, 안색이 변했다 그랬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질책하는 장면이 그 다음에 나오죠. 여기 한번 읽어보실까요? 어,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칠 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결국 평소에 가인의 삶의 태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받으신 것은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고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제물만 받으신 것이 아니라 제사를 드리는, 예물을 드리는 가인 그리고 아벨을 각각 보셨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아벨과 아벨의 삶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고 가인의 삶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이 일 때문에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현장에서조차 가인은 아벨에 대해서, 동생에 대해서 시기심과 분노심을 가지고 있었고, 이것이 이 순간에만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방금 읽으신 육 절과 칠 절에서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늘 죄를 다스려야 하는데 마치 죄가 문 앞에 엎드려서 쭉 웅크리고 있다가 틈이라도 나면, 자칫하면 틈만 주면 그 사람을 덮치는 것처럼 가인은 평소에도 이와 같은 시기심과 분노와 질투심, 마치 문 앞에 죄가 엎드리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죄에 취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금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 가인이 동생 아벨을 쳐 죽인 것은 왜 어, 처음부터 말씀하시지 그랬나? 아, 짐승으로만 제물을 받으신다라고 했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여러분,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함이 없이 드리는, 이 세월이 지난 후에 여호와께 제물을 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감사제의 그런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함이 없이 그저 이, 이 상황에도 동생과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 가인의 모습을 질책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는 그러니까 천천의 수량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도 아니고 감사로 드리는 제사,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그 예배자의 삶 자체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 앞에 많은 제물을 드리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헌신하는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과 충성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와 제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결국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은 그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처럼 들에 숨게 되었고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는가라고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땅에서 유리하고 땅에서 방황하는 저주를 받게 되고 이것이 너무 과하다라고 하는 그런 항변에 따라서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일종의 표를 그에게 주셨다 그랬는데 그것이 무슨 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무슨 뭐, 뭐 증서 같은 걸 준 것도 아니고 몸에다 뭔가 표시해 준 것도 아닌데 우리는 무엇인가를 잘 알지 못합니다만 어쨌든 그의 생명을 보존하시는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쫓겨날 때 가죽옷을 집어 입히신 것처럼 진노 중에라도 그의 자녀를, 그의 백성을 긍휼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 아벨에게 칠 배나 벌을 받지만 그를 치는 자들에게 칠 배나 벌을 받게 될 것이라는 표를 주시는 것을 통해서도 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어서 십칠 절 하반절부터는 그 가인, 에덴 동편 놋 땅에 거주하게 된 가인의 후손들의 이야기를 쭉 기록해 주었습니다. 가인이 아들을 낳고 에녹이라 이름을 짓고 그 성의 이름을 에녹성이라 지었고 쭉 내려가다가 그 후손 중에 라멕이라는 사람은 두 아내를 두었다. 아다와 실라라는 아내를 두었고 아다에게는 야발과 유발이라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야발은 목축업자의 조상이 되고 유발은 수금을 불고 퉁소를, 수금을 연주하고 퉁소를 부는 어떤 문화 창달의 엄청난 업적을 이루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 보여주고요. 실라의 아들은 두발가인인데 이 사람은 금속 세공업으로 명성을 떨쳤던 사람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인의 후손들을 통해서 번듯한 성도 쌓고 각종 뭐 목축업이라든지 또 문화사업이라든지 혹은 금속 공예 사업 이와 같은 것들이 아주 활발하게 퍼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그리고 아담과 하와에게 아벨 대신 셋이라는 아들을 주게 되었고 아담 그리고 셋, 그의 아들 에노스 때 마지막 이십육 절에 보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노스라고 하는 뜻은 사람이란 뜻이고요. 어, 죽음을 면할 수, 막 면하지 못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다라고 하는 뜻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을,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무한하지 않고 유한한 존재이고 하나님 앞에 그저 흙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이때 비로소 하나님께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 이 말은 정기적인 예배 행위가 시작되었다. 제사 행위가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벌써 큰 두 개의 흐름을 보여주죠. 가인의 후손들은 각종 문화를 창달하는 사람이 되고 아담과 셋과 에노스로 이어지는 이 계보는 믿음의 계보가 되어서 예배하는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의 그런 전형적인 모습을 이미부터 보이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다라고 했죠. 이 이마고 데이, 하나님의 형상은 아무에게다 붙여줄 수 없는 아주 영광스러운 이름이라 우리가 지난 주일에 묵상했습니다. 이 말은 또 다른 한편으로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는 절대적인 다른 피조물들과는 구별되는 절대적인 존엄의 가치를 지닌 존재이고, 이것은 곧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맺을 수 있는 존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과 교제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지난 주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 하나님께 찬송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쫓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존재다. 꼭 그렇게 해야만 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었는데요. 오늘 어, 가인의 후손, 어, 가이, 가인의 후손들은 어, 그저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 어, 자신들의 이룩한 업적을 자랑하고 어, 남을 어, 힘으로 압제하는 그런 사람들이 된 반면에 셋으로 이어지고 에노스로 이어지는 믿음의 계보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을 유지하는 어, 다른 뭐 다른 업적들도 많이 있었겠죠. 자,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을 유지하는 데에 이것을 어, 계속해서 이어가는데, 이것을 생육하고 번성하는 데에 이 가문이 쓰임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들로서 이 하나님의 형상을 유지하는 데에 우리가 앞장설 수 있도록, 하나님과 깊은 관계로 나아가는 데, 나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가인과 또 아이, 아벨의 예배를 보면서 내 그렇게 하나님께 관계 맺어가는 나의 예배의 태도와 자세는, 모습은 과연 어떠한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올 한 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바르게 서는 귀하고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 현장에 있어서조차 가인의 예배와 아벨의 제사가 극명하게 대조되고 있습니다. 예배하는 현장, 제사 드리는 현장에서조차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모함하고 특별히 살인, 살인 같은 행위가 있을 수도 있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늘 하나님과 깊은 교제와 관계를 맺고 나아가야 하는데, 하나님께 예배하는 내 자세와 내 태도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올 한해 우리 건강한 교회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들을 예배자로 세우는 데에 앞장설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바르게 예배하는 사람으로 다시 거듭나는 은혜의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과 깊이 교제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늘 우리 입술에는 찬송과 기도와 감사의 고백들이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의 귀에는 주님의 말씀으로 채우시며 그 들은 말씀이 우리의 손과 발로 아름답게 열매 맺는 귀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이천이십육 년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간절한 마음으로 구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오늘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때를 구하는 이 아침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